제가 이번에 챔피언은 미드 에코고 상대 미드는 신드라네요. 우선은 이 에코를 플레이할 때 이렇게 원거리 챔피언이 점화를 들고 온다라고 하면은 초반에 해야 될 플레이는 굉장히 간단해요. 초반에 점화인 챔피언 상대로 최대한 HP를 유지를 하면서 솔킬을 따이거나 일방적으로 집에 가야 되는 상황을 내주지만 않으면은 이 텔포를 든 에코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초반에 이 신드라라는 챔피언에게 견제를 안 당하는 방법은 에코 입장에서는 딱 하나밖에 없죠. 스킬을 통해서 라인을 민 다음에 상대편이 스킬을 통해 나를 견제하지 못하게 하고 나는 그 타이밍에 파밍을 한다 라고 하면 라인전에 성공을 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스킬을 통해 좀 데미지를 많이 입는다라고 하면은 그걸로 인해서 만약 집을 먼저 가야 되는 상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게 실패하는 건데, 우선 1렙 단계에서는 결국 이렇게 견제를 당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견제를 당할 때는 포션을 빨면서 최대한 피 유지를 해주세요. 자연스럽게 이게 제가 상대편은 저를 견제를 하는데 스킬을 사용을 하고 전 라인 미는데 스킬을 사용하게 된다고 하면은 전 이렇게 상대방 타워 쪽으로 라인을 몰아넣을 수 있을 법한 상황이 나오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이 타이밍부터 상대편은 저에게 일방적인 견제는 불가능해집니다. 이제 타워에 박힌 웨이브를 천천히 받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견제를 막 계속하는 식의 플레이는 불가능해지고요. 전 죽지 않는 선에서 이 포션을 통해서 상대편의 mana를 최대한 빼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계속 라인 밀어주세요. 근데 이렇게 CS를 먹을 때 약간 놓치는 CS가 발생을 해요. 근데 그런 CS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연스럽게 상대편 또한 막 CS를 받아먹는 집중을 하지 않고 저를 견제를 하는데 집중을 하다 보면은 보시다시피 CS를 먹히는 CS가 굉장히 적어집니다. 우선 대포는 최대한 먹을 수 있도록, 아! 스킬 미리 사용을 했었는데 실수를 한 개 저질러 버렸고, 계속 Q스킬 통해서 피 유지해주면서 라인 밀어주세요. 결국 이렇게 논타겟 스킬을 던지는 신드라라는 챔피언은 모든 스킬을 맞출 수는 없기 때문에 죽지 않는 선에서만 스킬을 계속 피해주시면 되고요. 해체 분석기 같은 경우에 에코는 막 진짜 어디에 몇 개 어디에 몇 개 이렇게 계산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집타임을 잡아야 하는데, 이거는 대포처럼 좀 집타임을 잡기 어렵게 하는, 잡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CS들 있잖아요. 그런 CS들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집에 갔다 온 이후 이제 한 이런 식으로 계속 딜교환을 진행을 하다 보면은 상대편이 이렇게 mana가 부족해지는 타이밍이 오고 저는 HP가 부족해지는 타이밍이 올 거예요. 이 타이밍 때 적절한 타이밍에 집에 갔다 와서 이렇게 텔을 통해서 라인 복귀를 하면은 mana가 없는 상대편과 라인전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상대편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저를 견제를 해야 되는데 견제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 나와서 에코가 훨씬 더 유리한 그러한 구도가 나오게 되고요. 상대편이 만약 집을 가려고 하면은 에코가 라인 푸시력이 워낙에 빠르다 보니까 이렇게 라인을 빠르게 푸시를 해주면서 집을 가지 못하도록 방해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체 분석기를 통해서 대포 웨이브를 제거를 하면은 상대편 또한 이거 내가 집을 가면 대포 웨이브 경험치를 놓치게 되는데 이거 주도권이 완전히 뺏겨버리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집을 가지 않게 되는데 이미 주도권을 뺏겨버린 상태고, 아까 렉사이가 미드 왼쪽에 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저는 왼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닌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안전하게 와드를 박은 이후 라인 복귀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워낙에 이 생존력이 좋은 에코란 챔피언이기 때문에 CC만 연계되지 않는다고 하면 충분히 살 수 있고, 렉사이의 위치가 한 번 더 파악이 됐다 보니까 저는 자신감 있게 라인 밀어줄게요. 상대편의 스킬을 사용해도 크게 상관이 없는 이유가 이미 저는 포션이 굉장히 많은 상태에다가 상대편은 mana가 없기 때문에 견제를 한두 번 맞는다고 해도 크게 의미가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되고, 저는 그냥 최대한 집까지 못하도록 계속 압박만 넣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상대가 mana 부족하게끔 계속 괴롭혀주시면 되고요. 어떻게든, 그러니까 이제 상대편이 결국에는 아, 이건 내가 집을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타이밍이 와요. 이 타이밍 때 전 로밍 타임이 한번 나옵니다. 집을 안 가도 크게 상관이 없고, 보시면 이제 저는 이 웨이브를 밀면은 자연스럽게 다이브가 좋은 에코라는 챔피언은 로밍 타임이 한번 생기게 되는데, 이 타이밍 때 bottom으로 움직였을 때 좀 이득을 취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래쪽으로 쓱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렉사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아마 동선이 겹칠 확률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무리해서 bottom dive, 레벨 6 이전에 다이브를 하다가 죽어버릴 수 있으니 전 다음 웨이브를 밀면서 신드라 다시 한번 집까지 못하도록 견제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렉사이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 확인이 됐잖아요. 그렇다는 건 즉 제가 bottom 쪽으로 다이브를 시도를 한다 하더라도 역갱 올 만한 챔피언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대놓고 움직이면서 이득을 취한 움직임을 보여줄 거고요. 궁극기가 있는 에코기 때문에 다이브를 하긴 굉장히 쉽겠죠. 이런 싸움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렉사이는 위쪽에 있는 데다가 잠시만요. 렉사이는 위쪽에 있는 데다가 신드라는 mana 없어서 백업을 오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놓고 다이브를 한다고 하면은 상대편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top이 조금 어이구 많이 터졌구나. 조금 아쉬운 플레이를 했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라인전에서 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다이브를 당한 것 같고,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미드의 주도권도 확실하게 생긴 데다가 bottom 또한 지금 이즈리얼이 초반 단계에서 풀리면 굉장히 좋은 챔피언 중 하나인데 잘 풀렸기 때문에 게임 전체적으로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네요. 이제 앞으로의 루틴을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되냐? 간단해요. 이제 결국 이런 식의 플레이를 통해서 템 차이를 많이 벌리고 전체적으로 많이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이 상황을 바탕으로 템 차이가 나니까 딜교환을 해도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되고요. 저는 카직스가 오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한 번쯤 페이크를 넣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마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잡는 건 불가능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제가 대놓고 한번 앞으로 푸시를 했으면 좀 티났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빠진 이후 푸시라는 연계를 진행을 했고, 이렇게 플래시를 뺀 것만으로도 신드라는 이제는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든 에코가 로밍 가지 못하게 압박을 넣어줘야 되는데 플래시가 없어 라고 하는 건 즉 압박을 넣지 못하는 상황이 온다는 거고, 이렇게 해체 분석기는 원거리 미니언 한 개를 사용을 해줄게요. 그리고 bottom 또한 지금 굉장히 많이 풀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쓰레쉬 또한 먼저 라인을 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미드 주변에서의 싸움은 많이 유리하다는 거죠. 와우. 우선은 와드를 박는 위치는 이제 굳이 가운데에 와드를 박을 필요가 없는 게 무조건 제가 먼저 라인을 밀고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 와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제가 먼저 움직일 거기 때문에 상대편이 움직이는 거는 저희 미니언을 확인할 수 있다 보니 시야가 없는 쪽을 좀 커버를 하기 위해 좀 부족한 시야가 있는 쪽으로 와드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우선은 지금 top 쪽의 웨이브가 굉장히 좀 많이 말려있는 상태다 보니까 top 쪽으로 움직이면서 한번 라인을 좀 풀어줄 수 있도록 해볼게요. 지금 웨이브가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top wave를 풀어줬고, 이거는 좀 눈치를 봐가면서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게 약간 눈치를 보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카직스 또한 이렇게 미드에서 웨이브 경험치를 받아먹을 수 있다 보니까 웨이브 손해를 보지 않은 채 일방적인 이득을 취했다 보니 양쪽에서 큰 이득을 취했죠. 거기에다가 신드라가 지금 플래시가 없는 상황에서 에코가 top으로 왔다 보니까 아 이건 어떻게든 미드에서 이득을 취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쓰레쉬와 카직스가 좋은 타이밍에 잘 노려가지고 좋은 결과를 다시 한번 만들어냈고, 이제는 진짜 너무나 게임이 지금 딱 밸런스가 맞는 그러한 상황이 됐죠. 그리고 팁 중에 하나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내가 라인을 밀기 진짜 좀 까다로운 상황이다, 많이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하면 이 웨이브를 빠르게 미는 게 아니라 이 라인을 천천히 잡으면은 당겨지는 웨이브, 상대편 쪽으로 밀리지 않는 웨이브에서 당겨지는 웨이브에서 라인을 밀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리할 때는 그 웨이브를 좀 잘 지키면서 웨이브를 천천히 타워 쪽에서 미는 거를 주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는 사실상 top 쪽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bottom으로 움직이는 게 편하긴 해요. 이게 bottom 쪽에서 싸우면 많이 유리한 데다가 top 쪽에서는 좀 top의 경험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변수가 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bottom이 안 좋은 웨이브를 풀 수 있도록 움직임을 한번 취했고요. 웨이브가 없는 타이밍에 그냥 미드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아까 했던 것처럼 top wave가 안 좋다고 하면 top wave를 한번 풀어주기 위한 움직임을 취하거나 bottom이 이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라고 하면은 bottom 쪽으로 움직임 취해주면서 슥 게임을 유리하게 만드는 거죠.
우선은 제가 워낙에 도주기가 좋다 보니까 대충 그냥 이렇게 주변에 와드만 돼 있다고 하면은 안전한 플레이가 가능하고, 이게 그래도 조금 기분 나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결국 저희가 유리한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미드의 시야가 굉장히 필요한 타이밍인데 미드의 시야를 뺏겼다는 것만으로 솔직히 썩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니긴 합니다. 우선 최대한 빠르게 웨이브를 밀고 다시 한번 시야를 먹기 위한 움직임을 취하도록 할 거고요. 이미 신드라는 초반에 좀 견제를 당했다고 해야 되나? 초반에 저로 인해 주도권을 많이 잃은 상황이기 때문에 견제를 하기 힘든 상황이거든요. 스킬을 맞춘다 하더라도 그렇게 위협적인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대충 W를 통해서 피관리 하시면서 라인 미시면 되고요. 이렇게 9레벨이 찍힌 타이밍에는 Q스킬을 통해 원거리 웨이브를 한 번에 클리어가 가능해지다 보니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먼저 웨이브 밀어준 다음에 다른 쪽으로 움직이는 식의 플레이가 지금 가능해지고요. 이거는 집에 갔다 와서 텔포를 통해 bottom dive각을 보겠습니다. 한번 봇 다이브각을 보도록 할 거고요. 이거는 조금 지키기 위한 텔포를 사용을 했는데 이건 썩 좋은 그림은 아니긴 해요. 이렇게 된 이상 그냥 다 해놓고 타워 측을 하도록 할게요. 상대편이 지금 이름 뭐야, 전령을 먹어놨기 때문에 어떻게든 전령을 사용하지 못하게끔 압박을 넣었어야 되는데 깔끔하게 압박이 들어가지 않았고, 근데 이거는 신드라가 미드로 복귀한 타이밍 때 한 번쯤 노려볼 만한 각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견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상대편이 약간 기본적인 좀 뭔가 방심을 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긴 했는데 썩 기분 좋진 않긴 해요. 렉사이가, 그러니까 저희가 미드에서 라인을 비운 다음에 억지로 억지로 이득을 보기 위한 움직임을 취한 거였는데 신드라는 좀 얻어 걸린 거에다가 라인에서 이득을 보지 못했다 보니 렉사이 입장에서는 라인에서 이득도 보고 타워도 깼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그러한 찬스에 놓여졌기 때문에 골드를 훨씬 더 많이 벌었고요. 근데 이건 상대편 또한 지금 무리한 감이 없잖아 있죠? 상대편 또한 잘 큰 렉사이를 지키기 위해서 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 타이밍 때 저희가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을 법한 상황이 나온 것 같고, 뭐야, 잡았네요. <laughs> 방금 근데 이 스킬을 좀 잘못 날렸는데 상대편이 거기로 막 맞아줘가지고 되게 좀 재밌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고, 우선은 지금 미들차가 밀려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건 신드라가 bottom dive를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미아핑 찍은 다음에 집에 갔다 와서 아이템 구매를 한 이후 라인 복귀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다음 아이템은 리치베인을 구매를 할 건데 광휘의 검이 얼마 남지 않았다 보니 조금 더 기다린 다음에 라인 복귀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는 신드라와의 워낙 격차가 많이 벌려져 있다 보니까 제가 먼저 라인을 밀고 아까처럼 움직이는 구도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설치하는 와드보다는 주변 시야를 제거할 수 있는 예언자의 렌즈가 훨씬 더 위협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건 예언자의 렌즈를 구매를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대포를 좀 많이 놓치긴 했지만 그 이전까지의 플레이가 워낙 괜찮았다 보니 한두 개쯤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그런 상황이고요. 네, 조금 민망하긴 하네요. 우선 이제는 먼저 라인을 밀었다는 건 즉 시간이 남다는 거예요. 지금은 먼저 라인을 민 게 아니긴 하지만 이 남는 시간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최대한 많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주변의 와드를 제거를 한다거나 로밍을 간다거나 그런 식의 플레이를 진행을 하면 되고요. 무조건 라인을 먼저 밀 수 있을 만한 타이밍에 라인을 먼저 밀어주는 게 좋습니다. 먼저 라인 밀어주면서 압박 넣도록 할게요. 신드라가 워낙 좀 목표했기 때문에 네, 궁극기를 사용해도 위협적이지 않은 그러한 장면이 나왔고, 근데 이건 이즈가 좀 불쌍하긴 한 게 쓰레쉬가 계속 좀 <laughs> 다른 쪽에서 영향력을 끼쳐주고 있다 보니까 솔직히 다이브가 괜찮은 챔피언들이 많다 보니 다이브를 좀 당하고 있어가지고 성장이 조금 말리긴 했네요. 그나마 다행인 건 그 전에 bottom 쪽으로 움직이면서 약간 이득을 취해줬기 때문에 완전히 말리지 않았다는 건데, 잘 크고 있던 이즈가 조금 말려버린 감이 없지 않아 있고, 이건 우선 렉사이가 아까 궁극기를 사용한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미드 타워 깨주면서 어떻게든 반대쪽에서 이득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워를 깨고 싶긴 한데 신드라가 온 타임이어서 만약에 핑크 와드에 렉사이가 보인다고 하면은 빠지려고 했는데 다행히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완벽하게 타워 공략을 진행을 했고요. 이젠 집에 갔다 와서 이 방출의 마법봉을 구매를 해야지 빠르게 라인 클리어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주변 시야 확인하면서 집 타임 잡고 방출의 마법봉 구매를 하겠습니다. 게임이 솔직히 말해서 막 엄청 위험하고 그런 상황은 아니긴 해요. 충분히 게임 전체적인 부분으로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긴 하지만 이 bottom이 공략을 많이 당했다 보니 솔킬 한번 따일 수가 있게 되고, 솔킬을 한번 따여버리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 천천히 천천히 스노우볼이 굴러. 와, 왜 이렇게 세? 역시 잘 크게 됐고 저희 블루를 뺏어먹었으니까 굉장히 강하긴 하네요. 장난이고요. 카직스가 초반부터 솔직히 워낙에 게임을 잘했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잘 성장이 돼 있는 상태고, 렉사이 또한 이거를 그냥 잡기 위해서가 아니라 한 번쯤 쓱 찔러보기 위해서 다가온 것 같은데, 네, 무리를 했다는 건 즉 죽어야겠다는 거죠. 아, 까비! 아, 이게 3타 터지면서 살 수 있던 것 같은데 아쉽게 죽긴 했지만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이 게임에서 변수는 딱 하나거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용을 먹힌다는 거, 혹은 아니면은 좀 bottom에서 솔킬을 따이면서 아펠리오스가 굉장히 많이 커가지고 근거리 챔피언이 많은 블루팀 조합이 좀 밸런스가 무너진다, 한타를 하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나온다, 이게 유일한 변수였는데 상대편은 bottom에서 킬을 따는 것보다는 위쪽에서 싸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워낙에 템 차이가 많이 나던 상황이다 보니 이렇게 져버릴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해버린 거고요. 이제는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되냐, 방금 세트가 죽어있는 타이밍에 top 1차도 밀어버렸고 지금 상대편이 mid 1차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는 건 즉 먼저 라인을 밀면서 이게 상대편이 만약에 bottom에서 라인을 밀고 있다고 하면 bottom dive를 가면 되고 top에서 라인을 밀고 있다고 하면은 정글과 함께 top dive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워낙에 상황이 불리하다 보니까 조금 <laughs> 게임이 갑자기 끝나버렸네요. 우선 이번 강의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